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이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정말 좋은 종자목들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중투입니다. 중투가 아주 무늬 발전이 좋습니다. 이 번 동대단엽입니다. 남해 유명한 동대단엽입니다. 아주 단엽이 웅장하고 이쁘게 크는 그런 단엽입니다. 삼 번 진성황화 미호입니다. 캡처리 없이 그대로 자연 발색되는 진성황화를 피우는 품종입니다. 사 번 서반입니다. 서반이 아주 화려하고 이쁩니다. 이렇게 모촉에도 서반이 다 들었습니다. 오 번 황산반 복륜입니다. 이 개체는 입변으로 남산관만큼이나 이쁜 그런 개체입니다. 잎 늘어짐 처짐도 없이 쭉쭉 뻗어 있습니다. 정말 정말 남산관만큼이나 이쁩니다. 육 번 중투복색 태극선입니다. 태극선 꽃대가 한방 아주 싱싱하게 달려 있습니다. 이제 점점 더 발색이 될 것 같습니다. 태극선은. 칠 번 설백복륜 설국입니다. 이렇게 뱀빵도 좋고 설백복륜 무늬도 아주 이쁩니다. 중화포로 이렇게 쭉쭉 꺼져 있습니다. 팔 번 서반사피입니다. 서반사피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된 개체입니다. 모촉, 전진촉 다 무늬 발전이 좋습니다. 일 번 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가닥수도 많고 생장점도 살아있고 뿌리 상태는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뿌리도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뿌리 상태는 뭐 정말 좋습니다. 이 번 동대단엽 뿌리입니다. 뿌리가 아주 건강합니다. 정말 굵고 튼실하면서 전진촉으로 뿌리가 이렇게 잘 내려가 있습니다. 조금 탄화는 있지만 뿌리는 아주 딱딱하고 건강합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삼 번 진성황화 미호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생장점도 살아있고 뿌리도 가닥수도 많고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뿌리 상태는 정말 좋습니다. 사 번 서반 뿌리입니다. 뿌리 조금 짧지만은 이렇게 생장점이 다 살아있고 건강합니다.
요 개체는 뿌리 감안해서 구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진촉으로 뿌리가 아주 잘 내리고 있습니다. 조금 짧지만은 이렇게 배양하는데 큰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오 번 황산반복륜 뿌리입니다. 뿌리는 뭐 너무 좋습니다. 이래 자마도 하나 크게 붙어 있습니다. 요 촉도 신한 것 같은데 조금 삐리리하게 된 것 같습니다. 뿌리는 뭐 생장점 다 살아있고 너무 건강하고 좋습니다. 남산과 못지않게 아주 이쁜 품종입니다. 뿌리도 정말 좋습니다. 육 번 중투복색 태극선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꽃대가 아주 싱싱하게 달려있어서 뿌리는 털지 않겠습니다. 뿌리 상태는 뭐 정말 좋습니다. 칠 번 설백복륜 설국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생장점 다 살아있고 아주 굵으면서 튼실하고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도 이래 많습니다. 여기까지. 칠, 팔 번 서반사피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가닥수 많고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신화도 크게 하나 붙어 있습니다. 뿌리도 뭐 아주 굵고 튼실하고 좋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일 번 중투입니다. 이래 무늬 발전이 아주 좋은 중투 개체입니다. 색감도 아주 이쁩니다. 이렇게 잎 늘어짐이나 처짐도 나름 아주 이쁩니다. 촉수는 총 두 촉입니다. 잎길이 십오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나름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 뿌리도 건강하고 종자목으로 정말 괜찮은 개체입니다. 이렇게 이런 중투 개체들은 촉수 불면 불수록 정말 작품이 아주 이쁠 것 같습니다. 가격은 칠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잎끝 데미지도 별로 없이 깨끗합니다. 이렇게 요 한 잎장이 조금 이런 거는 있습니다. 이 번 동대단엽입니다. 이렇게 동대, 남해 동대, 동대 단엽이라고 아주 유명한 단엽입니다. 요래 바가지가 코고무시처럼 모아져 있고 엽성은 뭐 철갑 단엽처럼 이렇게 좋은 그런 개체입니다.
이 개체는 정말 종자목입니다. 촉수는 총 한 촉입니다. 잎길이 오에 잎폭은 영 점 육 정도 나옵니다. 재지는 않을 정도로 이렇게 엽성이 좋지만 거의 육 정도 나옵니다. 라사지는 아주 빠글빠글 잘 들어있는 개체들. 가격은 칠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아주 유명한 단엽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라사지 잘 들고 코고무시처럼 쫙 꼽아져 있는 엽성 좋은 단엽입니다. 삼 번 진성황화 미호입니다. 진한 개나리빛 하색이 꽃잎 전체에 물들여져 있는 진성황화를 피우는 그런 개체입니다. 화형도 매우 단정하며 특별한 합동 처리 없이도 자연 발색되는 진성황화입니다. 난가생활 표지 모델로도 등장한 그런 아주 고급 품종입니다. 미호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별다른 합동 처리 없이도 아주 짙은 개나리빛 황화를 피우는 품종입니다. 촉수는 총 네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칠에 잎폭은 영 점 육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뿌리도 건강하고 작도 뭐 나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가격은 칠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촉수 조금만 더 불면 아주 이쁜 황화를 피울 수 있는 그런 작은 됩니다. 사 번 서반입니다. 서반이 아주 화려하게 발전된 개체입니다. 모촉에도 이렇게 다 들어있습니다. 서반. 오늘 전진촉으로 너무나도 화사하게 발전된 그런 서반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세 촉입니다. 잎길이 십팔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조금은 짧지만은 이렇게 뿌리 가닥수도 많고 배양하는데 큰 그건 없을 것 같습니다. 요 개체는 뿌리 감안해서 구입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름 무늬 발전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가격은 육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오 번 황산반 복륜입니다. 정말 이렇게 남산관 최상장만큼이나 이쁜 황산반 복륜 개체입니다. 잎 늘어짐이나 처짐도 없는 전형적인 잎변입니다. 잎변 너무 까랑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 복륜 무늬 또한 아주 이렇게 이쁩니다.
황복륜입니다. 황복륜. 초세도 아주 당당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남산간만큼이나 이쁜 황산반 복륜입니다. 촉수는 총 두 촉의 자마 하나입니다. 잎길이 이십이에 잎폭은 영 점 구에서 거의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뿌리도 좋고 작도 좋고 배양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어느 것 하나 나무랄 것 없는 그런 입변복륜 개체입니다. 무늬 발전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가격은 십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남산간만큼이나 이쁘고 초세도 좋습니다. 육 번 중투복색 태극선입니다. 태극선 꽃대 이렇게 아주 씩씩하게 한번 달려있습니다. 이제부터 점점 점점 태극선이 색깔 발현이 이제 다 되는 것 같습니다. 제 난실에도. 촉수는 총 다섯 촉의 꽃대 일경입니다. 잎길이 이십칠에 잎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는 뭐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조금 이렇게 잎 끝에 이렇게 데미지들은 이렇게 다 좀 있습니다. 그래도 요런, 요거는 꽃물 개체라서 아주 꽃이 싱싱하게 한방 달려 있습니다. 지금부터 점점 더 꽃 색깔이 들어옵니다. 가격은 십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조금 잎 끝에 데미지는 있어도 태극선은 뭐 이래 전형적인 꽃물 개체라서. 칠 번 설백복륜 설국입니다. 이렇게 무늬 발전이 너무나 이쁩니다. 이렇게 뱀빵도 좋고 정말 설백색이 아주 이쁘게 잘 발현된 설백복륜 설국입니다. 배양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촉수는 총 두 촉입니다. 잎길이 십삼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도 아주 좋고 배양 상태도 좋고 작도 좋습니다. 이렇게 가격은 칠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팔 번 서반사피입니다. 서반사피 무늬가 전진, 모촉 전부 다 화려하고 이쁘게 잘 들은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두 촉에 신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십팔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도 이 개체는 뭐 너무 좋습니다. 사피 종자목으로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가격은 팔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